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다우는 1.63% 상승, S&P 500은 2.13% 상승, 나스닥은 2.89% 상승, 원달러 환율은 마이너스 0.85% 하락, 빅스 지수는 마이너스 9.32% 하락, MSCI 코리아 ETF 지수는 1.32% 상승, 2년물 국채금리는 마이너스 2.12% 하락, 10년물 국채금리는 마이너스 0.38% 하락, 30년물 국채금리는 1% 상승을 했습니다. 특징적인 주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월트 디즈니는 디즈니 플러스의 구독자 수가 1억 5210만 명으로 예상치 1억 4776만 명을 넘어섰으며 주당 순이익과 매출액 역시 예상치를 상회했다라고 하면서 시외에도 6%대로 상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코인베이스는 예상치보다 높은 손실을 발표했지만 인플레이션 지표가 예상치보다 둔화되는 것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의 상승이 일어나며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로블록스 역시 2분기 손실이 크고 가이던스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상승에 의해 같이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니티는 주당 18센트의 손실을 보고했는데 이는 예상치 21센트 손실보다 상위된 수치로 발표가 되면서 10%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CPI에 대한 발표인데요. 7월 CPI는 8.5%로 지난달 9.1%와 예상치 8.7% 모두 하회했습니다. 근원 CPI는 5.9%로 지난달 5.9%와 동일하고 예상치 6.1%를 하회했습니다. 휘발유 및 에너지 가격 하락의 여파가 CPI를 낮추는 데 큰 역할을 했고 인플레이션이 지난달 대비 꺾임을 보여주어 3대 지수는 5월 4일 이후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또 빅테크 기업들도 악재와는 상관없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CPI의 흐름이 전달보다는 꺾였다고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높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식량지수는 79년 5월 이후에 가장 빠르게 증가하며 전년도 대비해서 10.9% 상승을 했습니다. 전기요금은 전달 대비 1.6%, 전년 대비해서 15.2% 상승했으며 에너지 지수는 전년 대비 32.9%로 가장 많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중고차 가격은 전월 대비 0.4% 하락을 했고 의류 가격은 전월 대비 0.1% 하락, 항공요금은 전년 대비 7.8% 하락을 했습니다.
CPI의 가장 큰 하락을 만들어낸 것은 바로 에너지 부분인데요. 에너지 가격은 전월 대비 4.6% 하락을 하고 휘발유 가격이 전월 대비 7.7% 하락을 보여주면서 CPI의 큰 하락 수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찰스 에번스 시카고 연은 총재는 CPI 발표에 대해 긍정적이라고 평가하면서도 8.5%의 물가 상승률은 기뻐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연말까지 금리를 3.25에서 3.5%까지 인상을 하고 내년에도 3.75에서 4%까지 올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대표적인 비둘기파였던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이번 CPI가 자신의 금리 인상 경로를 바꾸지는 않을 것이라며 연준이 승리를 선언하기에는 아직 멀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올해 말까지 기준금리를 3.9% 인상을 하고 내년까지 4.4%까지 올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며 연준 내 가장 공격적인 금리 인상 속도를 언급했습니다. 시장에 대해 코엘 웰스 파이낸셜 네트워크의 브라이너 프라이스는 인플레이션의 고점이 지나갔으며 하반기에도 계속 하락할 것이라는 사실에 안도감을 보이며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은 크게 하락한 것으로 보이며 9월 회의에서 50bp 인상에 그칠 수 있을 것이라며 에너지 가격이 계속 하락하면 앞으로 몇 개월간 인플레이션 수치가 하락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면서 위험자산을 지지하고 장기금리도 하락할 것 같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페드워치에 대한 트레이더의 전망은 CPI 발표 이후 확연히 바뀌었습니다. 9월 회의에서 50bp 인상 가능성은 57.5%로 전날 32%보다 더 높아진 수치가 되었고 75bp 인상 가능성은 42.5로 전날 68%보다 더 낮아진 수치가 되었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 가격은 전장보다 1.43달러 오른 배럴당 91.93달러, 1.58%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 4거래일 중에 3거래일간 상승한 수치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원유 재고는 증가했지만 휘발유 재고는 줄어들면서 수요 감소에 대한 우려가 다시 완화되었습니다. 오안다의 에드워드 모야 선임시장 애널리스트는 휘발유 수요가 다시 늘었으며 여름 드라이빙 시즌이 한창이라 이러한 추세는 지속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주 미국의 정유 설비 가동률은 94.3%이며 직전주의 가동률인 91%에서 크게 높아진 수치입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 91.5%보다 더 많아진 수치입니다. 금일 국내 시장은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꺾이고 있다라는 전망과 함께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됩니다. 또 반도체 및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 여파가 우리나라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페드워치의 트레이더들의 전망이 9월 회의에서 50bp 인상할 것이다 라는 것의 확률이 올라간 부분도 긍정적이면서 유가가 안정화되고 있고 달러도 안정화되고 있는 것이 역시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우려가 되는 부분은 아직 장단기 금리는 역전 중이면서 연준 의원들은 아직도 8.5%의 CPI 수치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연준 의원들이 설령 9월에 50bp 금리 인상만 한다 하더라도 그동안의 발언들은 혹시라도 올라갈 인플레이션 수치를 경계하면서 강력한 발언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은 파월 의장이 잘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때문에 9월에 발표될 8월 CPI의 발표 및 회의 때까지는 시장이 순탄하게 갈 수는 있겠지만 중간중간 연준 의원들의 강력한 발언이 시장을 누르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오늘은 상승 흐름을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 맞춰 하반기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대비하여서 시장 상승이 올 때 현금을 확보하시는 전략을 구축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